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신규로 입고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면 실시간 입고되는 최저가 중고차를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미니 쿠퍼를 준비했습니다. 수입 차량 중에 가장 매니아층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니 쿠퍼 참 수리비 걱정, 너무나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차 중에 하나인데, 자, 오늘은 잔고장 없기로 소문난 3세대 미니쿠퍼, 3세대 미니쿠퍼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자, 오늘은 10만 킬로 미만의 3세대 미니쿠퍼, 개선이 된 3세대 미니쿠퍼를 최저가 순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매장에 신규로 입고된 200여 대 가까이 있는 미니쿠퍼 중에 금액순으로 나열을 해보면 이렇게 1000만원 미만대에도 아주 괜찮은 차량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미니쿠퍼 비슷한 연식대 차량을 2대 정도를 출고를 했었습니다. 당시에 고객님들도 상당히 만족을 하셨고, 시운전과 그리고 출고 때 검차 내용을 좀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그때 당시에도 8만 킬로와 한 10만 킬로 초반대 두 대 차량을 출고했는데, 그때도 뭐 상당히 고객님들도 만족을 하셨고, 뭐 제가 출고한 차량이 뭐 당연히 뭐 내용이 좋은 차량을 출고를 하겠습니다만, 그때 당시에 봤던 뭐 웬만한 차들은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던 그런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세대 미니쿠퍼 선호도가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3세대부터 개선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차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노란색 모델인데요. 색상이 상당히 유니크합니다. 자, 15년 형식의 83,000km를 주행한 미니 3세대 1.5 3도어입니다. 3도어. 자, 문이 이제 측면으로는 두 개밖에 없고 트렁크까지 3도어 미니쿠퍼 차량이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외판하고 골격, 사고 단수는 운전석 쪽 뒤 휀다를 판금했다라는 특이사항이 하나 있고요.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83,000km 주행했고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 조향제동 깨끗합니다. 자, 15년식에 8만 km 주행한 850만원짜리 미니쿠퍼 첫 번째 차량을 만나봤습니다.
예, 아주 적절한 키로수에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비슷한 키로수대의 차량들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녹색입니다. 녹색 디젤 모델이고요. 15년식의 95,000km를 주행한 녹색 모델입니다. 네, 녹색 모델의 5도어 디젤이고, 자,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웬만한 편의 장비 옵션은 미드 옵션이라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썬루프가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면은 앞쪽에 본네트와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단순 교체되었다라는 특이사항이 있고요. 용도 변경은 따로 없습니다. 자, 주행거리 95,000km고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 아주 깨끗한 상태로 입고가 됐습니다. 네, 10만 킬로가 아직 덜 된 미니쿠퍼 5도어 디젤 모델이고요. 자, 연비까지 함께 겸비하고 있는 아주 가성비 좋은 그런 차, 미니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6년식입니다. 16년식의 검정색 모델이고요. 1000만원이 조금 넘었습니다. 자, 66,000km로 그냥 아주 짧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다. 방금 준신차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연식이 사실 그러기에는 거의 10년 가까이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도 좀 무리가 좀 있죠. 자, 그래서 6만 킬로로 아주 짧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다. 운전석 쪽으로 문과 뒤 휀더를 단순 교체했다라는 특이사항이 있고요. 뒤 휀다가 교체됐기 때문에 사고 이력이 있다라고 체크가 됐습니다. 자, 용도 변경 있고 66,000km, 원동기 변속기 깨끗하고 도양장치까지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6만 킬로지만 용도 변경도 있고 사고 단순도 있고, 뭐 하나는 포기를 해야겠죠. 아무튼 금액대는 1,040만원으로 아주 괜찮은 금액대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 차 보겠습니다. 지금 이 1,000만원 초반대에 원하시는 아마 미니는 웬만한 거는 다 구매가 가능할 겁니다. 자, 이번에도 5도어 휘발유 모델입니다. 2017년 형식의 81,000km를 주행한 아주 스펙이 좋습니다. 자, 진주색으로 아주 선호도가 높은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5 가솔린 기본 등급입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매우 깨끗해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를 이렇게 사제로 측면에 장착을 해놨습니다. 자, 성능상 이제 운전석 뒷문을 교체했다라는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81,000km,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 깨끗합니다. 네, 3세대 미니쿠퍼 17년 형식의 8만 킬로를 1,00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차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디젤 모델입니다. 검정색 모델이고 15년에 58,000km, 예, 아주 짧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는, 예, 밤색 모델입니다. 밤색. 검정인가요? 예, 검정인 것 같습니다. 검정. 빛이 밝아서, 예, 브라운 톤으로 봤는데 검정이 맞습니다. 예, 검정색이네요. 검정색. 예, 검정색. 자, 1.5 5도어 디젤 모델이고요. 기본 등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정색 모델의 성능 보면은 좌우측으로 문이랑 본네트를 교체했다라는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골격은 다친 데가 없지만 단순 사고 이력이 4개 정도 교체된 이력이 있다. 용도 변경 없고 58,000km, 키로수는 아주 좋습니다. 어쩐지 금액이, 예, 너무 쌌습니다. 보통 8, 9만대 형성되는 가격대인데, 예, 그래서 키로수를 조금 낮게 보시는 분들께는 추천을 드릴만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흰색 모델입니다. 흰색 모델의 회색이네요. 회색. 죄송합니다. 이게 빛 때문에, 예, 좀 착각을 좀 자꾸 하게 되네요. 자, 이번에도 회색, 예, 회색 모델입니다. 요즘 나오는, 예, 요즘 인기 많은, 예, 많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네, 그런 실버 톤의, 예, 회색 모델입니다. 자, 16년식에 73,000km를 주행한, 예, 5도어 가솔린 모델입니다. 사고 단순 전혀 없는 무사고다라고 체크가 되어 있고요. 예, 이것도 기본 등급에 속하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성능 보면은 사고 단순도 전혀 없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73,000km 주행했고 원동기, 변속기, 동력 장치까지 특이사항 없는, 네, 이 차량이 1,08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키로수를 조금만 더 낮춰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키로수를 제하지 않으면 매장에 한 400대가량의 미니쿠퍼 3세대가 있는데, 그거는 뭐 다 보여드리기는 어렵고, 어떤 차가 조금 더 합리적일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좀 찾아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청색인데요. 청색. 가솔린 모델에 17년에 66,000km 주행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Two door 모델이고 3세대 17년식 주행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사고가 좀 있네요. 앞에 인사이드 패널, 골반뼈가 한번 판금됐었다라는 사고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금액대가, 예. 자, 이번에는 15년식에 7만 킬로 주행한 5도어 미드 등급입니다. 자, 미드 등급이라 휠도 좀 변경이 됐고, 실내에 이렇게 모니터가 순정으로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핸들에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좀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선루프와 5도어 아주 관리 상태가 양호해 보입니다. 자, 성능 보면은 사고 단순 전혀 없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77,000km 주행했고, 변속기 누유 없고 깨끗합니다. 네, 이런 차량들이 이제 1,000만원 초반대, 웬만하면 3세대 모델들은 1,000만원 초반대까지 보시면 원하시는 차는 색깔별로 아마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한 7, 8대가량 미니쿠퍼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혹시 보시다가 괜찮다 싶으신 건 차량 번호 뒤에 4자리를 따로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